정신이 하나도 없죠. 가격은 막 오르락 내리락 하고 전문가들 의견도 완전히 제각각이고요. 바로 이 혼돈의 한가운데 마이클 세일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료 분석에서는 그의 눈을 통해 이 복잡한 시장을 한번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볼 가장 큰 미스터리죠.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값은 오르고 있는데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던 비트코인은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비트코인의 가장 열렬한 지지자인 마이클 세일러는 어째서인지 여유가 넘쳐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우선은 정말 많은 특히 신규 투자자들이 느끼고 있는 이 불안감, 이 혼란스러운 하락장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작년 추수감사절만 해도 분위기가 이랬을 거예요. 여기저기서 조카들이 삼촌한테 비트코인 사야 한다고 난리였죠. 그 열풍에 정말 많은 분들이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지금은 상당수가 큰 손실을 보면서 뭐랄까 뼈아픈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세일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그의 생각의 틀, 즉 프레임워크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는 투자자들에게 아주 뚜렷하게 구분되는 두 가지 길을 제안합니다. 이게 바로 세일러가 내리는 비트코인의 핵심 정의입니다. 비트코인은 단타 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지만 그만큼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장기적인 자본자산이라는 겁니다. 그는 이걸 디지털 자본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말에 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자본 투자자라면 4년에서 10년은 내다봐야 한다. 딱 정해주죠. 그러니까 단기적인 등락에 막 기뻐하고 슬퍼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렇죠. 솔직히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변동성 모두가 감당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세일러가 그냥 무조건 비트코인 사세요 라고만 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유형의 투자자들을 위한 대안, 즉 두 번째 길도 제시하거든요. 그의 접근법이 생각보다 훨씬 섬세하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세일러가 제시하는 두 가지 길이 바로 이겁니다. 왼쪽에 디지털 자본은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해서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노리면 어떻게 보면 고위험 고수익 전략이죠. 반면에 오른쪽에 디지털 신용은 좀 다릅니다. 변동성은 피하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원금 보호를 원하는 투자자를 위한 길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길의 핵심이 바로 STRC라는 상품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핵심은 안정성과 수익률이에요. 비트코인을 담보로 쓰긴 하지만 무려 4, 5배나 초과 담보를 설정해서 원금 손실 위험을 확 낮춥니다. 그러면서도 투자자에게는 안정적인 두 자릿수 현금 흐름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거죠. 자, 지금까지는 개인 투자자 이야기에 집중했는데요. 이제 시야를 확 넓혀보겠습니다. 세일러가 그리는 비트코인의 비전은 사실 개인의 포트폴리오를 훨씬 뛰어넘는 전 지구적인 스케일이거든요. 80억.
이 숫자를 잠시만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인구죠. 세일러의 주장은 바로 이 80억 인구 전체를 향해 있습니다. 세일러는 이렇게 말합니다. 디지털 자본은 80억 명에게 손바닥 안에서 재산권을 주는 것이다. 엄청난 이야기죠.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은행 계좌가 있든 없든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자신만의 재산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냐면요. 이런 겁니다. 자국 화폐가 불안정한 사람들에게는 부를 지킬 안전한 수단이 되고요. 국경을 넘어야 하는 사람들은 자산을 빛의 속도로 옮길 수 있게 되죠. 또 금융 시스템에서 소외되었던 수십억 명에게는 말 그대로 손안에서 자산을 소유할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자, 개인에서 전 세계로 시야를 넓혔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같은 국가의 전략적 이익이라는 관점에서 비트코인을 바라보겠습니다. 세일러는 종종 이런 역사적 비유를 사용합니다. 과거에 미국이 알래스카나 텍사스를 사들였던 것처럼 비트코인도 단순한 돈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전략적 자산이라는 틀로 봐야 한다는 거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그의 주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미국은 과거 루이지애나나 알래스카 같은 영토를 사들이면서 국력을 키웠고 90년대에는 인터넷을, 2020년대에는 인공지능 기술을 선도하며 판도를 바꿨죠. 세일러의 주장은 이겁니다. 그럼 다음은 뭘까? 바로 디지털 자산이라는 거죠.
결국 세일러 주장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미국이 지금 인공지능, 즉 AI 패권을 잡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는 것처럼 디지털 자산 분야에서도 반드시 글로벌 리더십을 확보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국가적인 전략의 문제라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세일러가 주장하는 핵심 내용들과 그의 전략이 실제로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 숫자 100배. 이게 뭘까요? 바로 세일러가 이끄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회사의 성장률입니다. 그의 비트코인 전략에 대한 확신이 어떤 결과로 이어졌는지 이 숫자 하나가 정말 강력하게 보여주죠.
이 차트를 보시면 더 확실해집니다. 지난 5년간의 성과를 비교한 건데요. 시장 평균이라고 할 수 있는 S&P 500 지수와 비교했을 때 비트코인에 올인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성과는 무려 3배나 높았습니다. 이건 뭐 숫자로 증명된 결과니까요.
그래서 세일러에게 비트코인은 단순히 새로운 자산 그 이상입니다. 그에게 비트코인은 바로 자본이라는 개념 그 자체가 디지털 형태로 진화하고 전환하는 현상인 거죠. 디지털 돈이 아니라 디지털 자본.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분석은 이 도발적인 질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연 세일러의 주장은 부의 미래에 대한 청사진이 될까요? 아니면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무모한 도박으로 기록될까요? 우리 모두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